상식 탐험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바로 지식을 넓히러 떠나볼까요? 전동 킥보드 주행 중 짐을 들고 타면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균형 유지 어려움입니다. 고속도로에서 갓길을 주행하거나 정차할 수 있는 유일한 상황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긴급 상황사고 고장입니다. 전동 킥보드 야간 주행 시 사고 예방을 위해 가장 중요하게 확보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시인성 확보입니다. 전동 킥보드 이용자가 안전을 위해 반드시 숙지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도로교통법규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의 돌발 행동에 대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서행하며 전방 주시입니다. 위드라이브 앱에서 함께 탐험하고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탐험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위드라이브 앱에서 다음 탐험을 이어갈까요? 더 안전한 길을 만듭니다. 위드라이브.